여러분 안녕하세요. The Drive Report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알파드의 최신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고급 미니밴의 대명사로 불리며 일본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알파드가 이번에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등장했는데요. 이번 모델은 더욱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넓은 실내 공간, 강화된 주행 성능 그리고 다양한 첨단 기술을 담아 가족 단위는 물론 비즈니스 수요까지 만족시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대형 그릴이 한층 더 과감하게 넓어지고 세로형 패턴과 크롬 장식이 추가되면서 존재감을 크게 드러냅니다. 얇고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는 차량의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하고 주간주행 등은 입체적인 라인을 살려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합니다. 측면부는 알파드 특유의 높은 roofline과 큰 슬라이딩 도어가 유지되면서도 공기역학적 요소가 강화되어 이전보다 매끄러운 실루엣을 보여주며 십구 인치와 이십 인치 알로이 휠 옵션이 제공되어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후면부는 full 엘이디 rear lamp가 가로로 길게 이어져 차체를 넓어 보이게 하고 굵직한 크롬 가니쉬와 함께 한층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알파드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삼 열 시트 구성을 기본으로 하지만 이 열에는 독립식 캡틴 시트가 탑재되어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에 버금가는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이 열 시트에는 전동 reclining 기능과 발받침, 통풍 및 열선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장거리 이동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와 예순네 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는 실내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연출하고 대시보드에는 십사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이 적용되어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음성 인식 기능도 대폭 강화되어 운전 중 편리하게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시인성을 높여주고 고급 오디오 브랜드의 십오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은 실내를 콘서트홀처럼 만들어줍니다. 실내 공간은 이전보다 휠베이스가 늘어나 삼 열 탑승자도 충분히 다리를 뻗을 수 있을 만큼 여유롭고 적재 공간 역시 확장되어 가족 여행이나 비즈니스 이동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알파드는 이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엔진을 선택할 수 있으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시스템 출력 약 이백오십 마력에 이르면서도 뛰어난 연비 효율을 자랑합니다. 특히 새롭게 적용된 이씨브이티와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을 모두 강화했으며 배터리 효율도 개선되어 전기 모드 주행 거리가 늘어났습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정숙성이 뛰어나고 서스펜션이 새롭게 세팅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줍니다. 또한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최신 버전이 기본 탑재되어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교차로 보조 기능 등 첨단 안전 기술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가격 부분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일본 현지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약 오백이십만 엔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상위 트림은 칠백오십만 엔 수준에 형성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국가별 세금과 옵션 구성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겠지만 대체로 오만 달러에서 칠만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들에 비해 다소 높은 가격대지만 알파드가 제공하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첨단 기술, 넓은 공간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토요타 알파드는 럭셔리 미니밴 시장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모델로 외관의 세련미, 실내의 최고급 편의 사양, 강화된 성능과 안전 기술을 통해 다시 한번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형 미니밴을 찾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이며 가족은 물론 VIP 의전 차량이나 프리미엄 셔틀 용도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The Drive Report에서 준비한 이천이십육 토요타 알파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